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금융 담당하는 정태준입니다. 오늘 현대해상 실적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손해율하고 사업비율 모두 기대보다 양호한 수준이 나왔고요. 이 뒤에 표 일 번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일반 손해율도 어, 평소 경상적인 육십 퍼센트대를 하회하는 오십칠 퍼센트 달성을 했고, 장기 손해율은 소폭 그 추정치를 상회를 했습니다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손해율 칠십구 점 일 퍼센트 기록을 하면서, 어, 전분기 대비해서 거의 한 칠 퍼센트포인트 정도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사업 비율도, 어, 이십 퍼센트 하회하는 좋은 수준을 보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항목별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어, 일반 손해율이 좋았던 거는 그만큼 국내나 해외에서 크게 특별하게, 어, 사고가 터진 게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기보험 같은 경우에는 장기 위험 손해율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급증을 했는데, 아, 급증이라고 표현을 하기에는 뭐 그렇게 크게 튀지 않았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삼월에 백내장 관련해서 과잉진료가 좀 많이 증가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사월부터 해서는 당국의 특별단속도 시작이 되고 해서, 어, 지금은 많이 감소를 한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는 그래도 좀, 어, 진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 보험료 인하가 사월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오월부터 거리두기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일 분기 때보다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좀 이렇게, 어, 상승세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 위험 손해율이 개선이 되면서 장기보험 이 분기부터 손해율이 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서로 영향이 좀 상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비율이 좀 잘 나온 거는 여기 순사업비에서 보시면 생각해보던 것보다 지금 사업비가 좀 덜 들어가고 있는 양상인데, 이게 보험료 단에서 보면 크게 보이진 않긴 하지만 장기 쪽에서 보면 장기 보험료가 생각보다, 어, 성장세가 좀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게 이제, 어, 작년에 사 세대 실손보험 판매 이전에 좀 절판이 있었던 영향도 있고, 그리고 어, 최근에 경기가 둔화가 되면서 신계약이 좀 전체적으로 손보, 생보 전체적으로 둔화가 되는 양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사월부터는 다시 좀 회복이 되고 있는 양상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쪽에서는 특별한 요인이 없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전체적으로 좀 부문별로 양호했다. 그래서, 어, 실적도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 자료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